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올려드리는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십 원 동전이 되겠습니다. 십 원 동전. 일단 상태는 사용재 동전이 되겠습니다. 사용재 동전. 발행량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발행량은. 에, 십 원뿐이 아니고 우리나라 육개종 동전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얼마나 발행이 됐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은행에서 해마다 발행되는 동전의 그 수량, 수량을 에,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에 기록이 됩니다. 기록이 되는데 이 년을 늦춰서 책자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책자에 기록된 연도는 이천이십 년까지만 기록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 화폐 가격 도록책은 이천이십 년 책인데 한국은행 동전 수량은 이천이십 년까지만 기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십이 년 동전은 십 원뿐이 아니라 육개종 전체를 총 발행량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이렇게 영상에 동전의 이미지만 올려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태는 이제 미사용이 되겠습니다. 아니, 사용재가 되겠습니다. 사용재. 한국은행에서 전혀, 어, 지폐도 신권이나 동전도 롤 자체를 교환이 불가능하니까 미사용은 보여드릴 수가 없고 이렇게 사용을 했던 사용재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마트에서 제가 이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모, 모아온 겁니다. 마트에서 이십이 년 십 원짜리 동전이 있길래 아가씨 보고 여러 개만 좀 달라리 이렇게 갖고 왔는데, 마트나 농협에서도 롤이 나옵니다. 롤 자체가 오십 개 묶음 롤이 나오는데 롤을 바꿔달라면 교환해달라면 안 해줍니다. 방침이 그렇대요. 방침이. 그래서 낱개, 낱개로만 이렇게 몇 개씩 교환을 해서 가질 수가 있지만은 롤 자체를 마트나 농협에서 전혀 바-, 교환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 미사용을 보시기가 좀 저 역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에, 십 원짜리가 이천십칠 년에는 구천칠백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천칠백만 원, 이천십팔 년도는 오천만 개만 발행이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오천만 개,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억 이천만 개를 발행했고, 이십 년도에는 일억 천만 개를 발행했습니다. 일억 천만 개. 보시는 곳이 이제 이십 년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은 요것도 이제 역시 이제 사용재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억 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일억 천만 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십 년도까지는 육 개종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얼마 수량이, 총수량이, 발행량이 나와 있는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래서 책제 기록이 되는 것이 이 년을 늦춰서 책에 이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발행량을 알려면은 이천이십사 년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을 보아야만 이제 아마 정확하게 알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에, 사용재라고 해도 요것을 이제 그 물건을 사고 거스름돈을 이제 거스르는데, 요 마트나 이제 그 농협에서는 롤 자체를 이렇게 뜯어 갖고 해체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꺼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사용재라고 해도 사실상 이게 미사용과 뭐 진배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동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십 원짜리 동전, 이천이십이 년 동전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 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